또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한 시 반 버스까지 안 기다리고 아침 아홉 시 반에 출발하는 버스를 여기 광장 근처 터미널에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환전을 조금 더 했어요. 사십 달러만 더 했습니다. 사장님이, 숙소 사장님이 백 달러를 냈을 때 깨끗한 돈을 거질러 줄 수 있는가를 먼저 확인한 후에, 네, 왜냐면 여기에서 환전할 때 조금 찢어지거나 그런 돈은 아예 안 받아요. 네, 물론 그때도 눈치 작전으로 어, 그만 안 해 하고 가면 또 붙잡기는 해요. 그래서 좀 깨끗한 돈을 되도록 사용하려고 숙소 사장님께 말씀드렸더니 됐어요. 그래서 그 남은 돈으로 이십 달러짜리 지폐 두 장으로 이백팔십 볼리비안으로 바꿨습니다. 버스가 좀 불편할 수는 있는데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걸 잡았습니다. 오늘 날씨 좋아요. 오늘 하루도 라파스 이동해서 즐거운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제가 타고 온 버스인데 짐은 저대로 두고 지금 이상한 터미널로 또 가는 거예요. 버스 터미널, 아니 배 터미널. 하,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저 버스는 이 바지선 같은 배에 타서 가-, 옮겨지고 저는 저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저희 가서 버스를 타나 봐요. 되게 특이하죠. <laughs> 이런 걸 또 해봅니다. <laughs> 가는 길에 관광하듯 이것도 한번 찍어보고 갑니다. 이게 뭔 일이래. 너무 특이하다. 그쵸? 지금 저 너무 바빠요. 고프로도 찍고 싶고 사진도 찍고 싶고. 항구를 이용하기 위해서 또 이볼, 어? 이볼로 <laughs> 이렇게 해서 찍어요. 그라시아스. <laughs> 재밌다. 제가 타고 온 버스는 저기 연두색 버스예요. 어, 진짜 순식간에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바로 배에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티티카카에서 약간 좁은 부분, 그러니까 지금 볼리비아에서 볼리비아로 가는데 이 정도면 대한민국에서는 다리를 놨을 텐데요. 아니면 땅 뚫어서 해저로 통과하던가. 근데 여기는 이렇게 버스 따로 배, 따, 배 사람 따로 해서 저는 저쪽으로 넘어가서 버스로 또 다시 바로 타면 돼요. 그럼 이제 육로로 계속 달려서 수도 라파스에 가게 됩니다. 재밌어요. 새로운 경험입니다. 걸어서 국경을 넘었고 이번에는 버스와 제가 분리돼서 이 호수를 건너고 있어요. 이 마을의 이름인가 봅니다. 제가 타고 온 버스가 저기서 오고 있습니다. 사람을 태워서 나르는 배가 더 빨리 왔고요. 저 친구는 무게도 고려하고 그래야 되니까 아마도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또 티티카카 버스가 떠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 왜냐면 짐과 제가 분리되어 있으니까 약간 분리불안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방을 한번 도둑 맞은 경험 때문인지 제 시야에 없는 가방에 대한 두려움, 걱정이 좀 커요. 그래서 빨리 배가 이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얼른 제 가까이에 배낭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 저리 가는 거지? 어, 차 두 대를 싣고 왔네요. 멈추지 마, 움직여, 제발. 라파스 가자. <laughs> 물을 이렇게 팔아요. 와, 너무 신기해. 봉지에 팔아요. 물을 봉지에 팔다니. 와. 라파스입니다. 와. 아우, 진짜 저 진짜 화나요. 라파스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했어야 되는데 제가 버스, 버스 터미널까지만 확인하고 어떤 버스 터미널에서, 이거 터미널도 아니야, 이런 데서 다 내리라고 그래가지고 저 지금 우버도 지금 안 되고 에이, 에이, 화가 난다. 걸어가는 길이에요. 진짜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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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길이라서 좀 걸을만 합니다. 아, 너무 너무 화가 나요, 스스로한테 또. 아, 버스 터미널, 그러니까 라파스라는 도시를 제가 우습게 봤죠.
제가 사는 동네 근처인 수원만 해도 버스 터미널이 여러 개인데, 아, 바보 같았어요. 아니면 어쩌면 아저씨가 저 한 명 남았으니까 안 데려다 주려고 했을지도 몰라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한심한. 저는 테마가 있는 그런 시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자동차 용품만 쫙 있는 곳, 그 다음에 채소류와 생선류가 있는 그런 곳, 그 다음에 조금 전까지는요 과일, 과일이 가득한 곳을 지났습니다. 저는 이 테마를 또 지나면 마녀시장이라는 곳에, 즉 마녀용품, 어떤 재에 관련된 그런 용품이 모여있는 곳을 가게 되고, 거기가 제 근처, 제 숙소 근처입니다. 자, 쭉쭉 가볼게요. 찾았어요. 저렇게 작은 간판일 줄이야. 히든 하우스. 정말 히든이에요. 숨어져 있습니다. 아, 아, 왔어요. 왔습니다. 어디지? 음악 좋고 서 있다. 아, 아, 여기다. 얼리 체크인이 되어야 될 텐데. 아, 가볼게요. 오. 자, 리셉션. 저희 숙소에서 쭉 내리막길로 내려왔어요. 내리막길은 신나는데 집에 갈 땐 올라가야 하니까, 올라가야 하니까 망했습니다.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광장입니다. 여기 있다. 찾았어요. 확실히 숨쉬기가 힘들긴 한가 봅니다. 어. 저는 오늘 낄리낄리 전망대를 가야 돼서 우선 꼴레티보 타는 곳을 확인하러 왔고, 이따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 이걸 내려다보면 어떨까 싶어요. 저희 숙소가 제법 높은 곳에, 제가 또 심지어 오 층 같은 사 층에 있거든요. 비둘기가 많아졌다. 도망가면서 이야기할게요. 네, 그래서 꼭 전망을, 야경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라파스 Terminal de Buses. 아, 역은 엄청 예쁜데 주변은 난리도 아니에요. 아, 시민들께는 죄송하지만 더럽고 냄새나고 복잡하고 여기 오기 너무 힘들었어요. 와, 이게 숨이 벅찬데 이 벅찬 숨 안에 그 온갖 더러운 냄새가 날 때는 좀 힘드네요. 으아. 내일 저녁 밤, 밤버스로, 야간버스로 우유니를 갈 거라서요. 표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봅니다. 어디더라? 어, 제일 유명한 티티카카 말고 다른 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표를 샀습니다. 여기는 엘 시스네라는 버스예요. 음, 게다가 저렴하게 샀습니다. 보이세요? 백 불. 네, 백 불이면 진짜 저렴하게 산 거거든요. 아, 제가 이걸 해내다니, 제가 이걸 깎다니. 백이십 불이었는데 백에 샀어요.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아까 제가 홈페이지에서 달러로 샀으면 삼만 원 정도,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정도예요. 근데 제가 용기를 내서 할인할 수 있겠냐 했더니 백에, 백에 파셨습니다. 간식 먹을 거예요. 표도 샀겠다. 이제 뭘 먹어야죠. 원래는 치킨과 감자가 들어있는 걸 먹으려고 했는데 야, 학생들이 여기서 사 먹는 걸 보고 바로 미스터 빠빠에 왔습니다. Papa가 아마 감자인 것 같아요. Papa, 이, 그리고 salchi, salchicha, salchicha, 살치자고? 어, papa salchi. 아니, 모르 salchicha. 에헤이, 에헤이. 바로 튀겨주나 봅니다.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예. 먹으면서 걸을게요. 날씨 좋죠? 라파스 날씨 좋고 냄새는 좀 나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라파스 시민 여러분. <laughs> 이것은 햄이었어요. 감자와 햄, 프랑크 소세지죠. 그리고 소스는 세 가지 다 뿌렸습니다. 저는 이거 먹으면서 길을 좀 걸을게요. 흘리지 않고 먹을게요. 흘리면 여기 시민분들 여기 뭐 내, 제가 막 냄새 난다고 해놓고 저가 한 몫을 또 하면 안 되니까 안 흘리면서 잘 먹고 걷겠습니다. 출발! 본능적으로 숙소에 와버렸어요. 한잔 하려고 지금 시원한 맥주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따끼나, 따끼나 cerveza. 볼리비아 맥주 같아요. 팔 솔 받아요. 제가 묵고 있는 호스탈이에요. 보이는 건 이 층인데 저 위로 해서 사 층인 제 방이 나옵니다. 여성 도미토리인데 어, 분위기상 혼자 묵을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 자, 한잔 할게요. 쉬어갑니다.
지금 저렇게 많이 다니는 봉고차가 있어요. 앞에는 막 여러 이름이 적혀 있죠. 도시 이름, 마을 이름인데요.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목적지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가는 겁니다. 어, 저거를 콜렉티보라고 해요. 어, 지금 저는 마녀시장을 걷고 있어요. 마녀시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향신료라던가 또, 어, 죽은 동물들의 뼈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걸로 가지고 우리가 상상하는 마녀 있잖아요. 큰 항아리에 보글보글보글 끓여서 주문을 외우고 마법의 약 아니면 그런 향, 뭐 향신료도 넣고 약도 넣고 약재 넣고 하는 것처럼 약재상들도 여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관광객들이 워낙 많아서 관광자의 거리처럼 보통 이런 기념품을 많이 팔아요. 무리요 광장으로 출발합니다. 이 버스 진짜 멋있게 생겼다. 노란색. 와, 봤지? 와, 연두색으로도 봤는데 노란색은 진짜 멋있네요. 와, 이거 타고 싶다. 어? 건너나? 어? 건너나? 건너는 건가?
Nada que ver. <laughs> ¿Cuál cómo?
이게 뭔 일이래요? 어디로 가? 신호등이 아니 건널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너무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이거, 이거는 인도도 아니고 차도도 아니에요. 어메, 어메 혼잡한 거. 알티플라노 고원, 그러니까 해발 삼천육백사십에서 사천백 미터에 걸쳐 있는 볼리비아, 볼리비아의 수도입니다. 볼리비아의 수도는 실제로 수크레고요. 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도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음, 높은 고도 때문에 항상 고산병을 조심해야 되는데요. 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가 기특해요. 어, 여기는 천오백사십팔 년에 스페인 정복자 알폰스, 알론소 데 멘도사가 근처에서 금이 발견됐다는 소식에 이곳에 최초로 도시를 세웠다고 해요. 이렇게 높은 건물들과 오, 국기가 많은 걸 보니 중요한 건물을 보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민족 문화 국가 무지개처럼 알록달록한 것들이 표현되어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골목골목 좀 다니고 군것질도 좀 하고 여섯 시에 왕궁에서 있는 교대식도 좀 보고 전망대도 갈 예정입니다.
무리요궁 광장에 왔어요. 라파즈의 메인 광장이라. 으, 비둘기! 으, 새들이 너무 많아요. 안 되겠다. 딴 데 가야겠어요. 근데 여기 광장에 어, 진짜 비둘기 떼가 엄청나구나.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어, 교대식을 저도 보고 싶습니다. 여섯 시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어, 너무 싫어요. 아. 으. 이 비둘기의 퍼득거림을 사람들이 즐기다니 어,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아이들이 비둘기 모이도 주고 동물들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저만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라파즈 진짜 높다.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 이제 한라산이잖아요. 천구백오십 미터로 배우고 실제로는 천구백사십칠, 이육구 미터, 천구백사십칠 점 이육구 미터. 그래서 그 정도에 비하면 지금 제가 있는 이 해발 삼천칠백 미터는 엄청난 높이에요. 와, 그러니 저는 조금만 걸어도 답답함을 느낄 정도입니다. 이제 하늘과 별과 가장 가까운 수도라고도 불리고 그렇게 해서 야경이 진짜 아름답다고 하는데 여섯 시 반쯤 해가 질 것 같아요. 비둘기 때문에 광-, 메인 광장으로 못 가고 있어요. 비둘기 어떡하지? 그 비둘기가 또 하늘에서도 또 막 실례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옷도 별로 없고 빨래도 하기 힘든데 저 녀석들의 실례한 게 저한테 묻으면 좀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피해서 밖에서 비둘기 없는 곳에서 좀 놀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킬로미터 Caminos. 제가 또 영, 영, 숫자 영 막 이런 거 시작하는 거 좋아하는데 이걸 또 발견했습니다. 어, 제가 있는 곳은 현재 여기 라파스고요. 수크레, 포토시, 산타크루스 뭐 여러 가지 도시가 있는데 다시 한번 용기 내서 왔습니다. 어, 볼리비아 독립전쟁의 영웅이래요. 페드로 도밍고 무리오. 그래서 여기가 무리오 광장이었던 거죠. Paz라는 것은 평화를 뜻한대요. 아, 어떻게 너무 앞에서 날아가. 예. 그리고 fuerza, 이거는 힘. 그 다음에 지나가도 되나? 그 다음에 안 되겠어요. 안 되겠다. 아이, 한 번만 더 볼까? 그 다음 면에는 또 다른 단어.
어딨지? 없네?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글로리아, 명예, 그 다음에 유니온, 단결이 쓰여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네 개의 면에 그 네 가지 단어가 적혀 있어야 하거든요. 여기 유니온 있다. 글로리아가 떨어졌나 보다. 저기 조금 거친 면이 그건가 봐요. 안 되겠다. 그냥 지나갈게요. 안 돼, 제발. 안 돼. 독립전쟁의 영웅 페드로 도밍고 무리오였고요. 사면에는 평화, 힘, 명예, 단결 그렇게 네 가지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공포까지는 아닌데 싫긴 싫어요. 저 비둘기라는 소설을 읽었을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존머씨 이야기 아시죠? 네, 그 작가를 좋아해서 비둘기라는 책도 사서 읽었는데 거기에서 그 책을 읽고 나서 제가 약간의 비둘기 공포증이, 포비아? 그 정도까진 아니고, 네, 그래서 그 비둘기가 저렇게 떼거지를 쓰기가 너무 힘드네요. 저 노란색 건물은 국회의사당이래요. 그런데 지금 클로즈업이 안 돼서 나중에 제가 사진을 첨부할 건데요. 남반구의 시계라고도 불린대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특이해요. 뭔가 달라요. 십이랑 육의 위치는 같은데 나머지가 숫자가 일 자리에 십일이 있고 예를 들어서 팔 자리에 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가 거꾸로 시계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한대요. 음, 재밌죠? 어, 이 대성당은 볼리비아 공화국 창립 백 주년을 기념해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개관됐대요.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엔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방문과 동시에, 어, 두 개의 측면탑이 개관되었다고 해요. 이쪽에 있는 탑 두 개. 네. 어, 저는 교대식을 봤어요. 여섯 시에 하는 줄 알았더니 아까 다섯 시 반 지나서 애매한 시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사이에 교대식을 했죠. 저는 국기 하강식도 보고 싶어서 지금 한 사 분 정도만 더 기다려볼 예정입니다. 교대식이 끝나고 아까 있었던 사람들이 이제 다 군인으로 바뀌었어요. 아, 너무 신기하다. 너무 멋있다.